안녕하세요. 낚시가는길 라이트닝입니다. 라이트닝은 오늘도 지금 화성권 이제 조황 체크차 지금 얼음 낚시를 나와봤습니다. 화성권 일대 지금 날씨가 아직까지 상당히 춥습니다. 아침에는 영하 5도, 6도 정도 계속 유지되고 있고요. 낮에는 지금 이제 0도 정도에서 이제 조금 이제 영상으로 조금 올라가는 그 정도 수준입니다. 지금 현재 화성권 일대 얼음 낚시 굉장히 짱짱하게 얼음 타기 정말 좋고요. 제가 와 있는 곳 보이시죠? 얼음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하지만 지금 얼음 보시면 안쪽에 이렇게 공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공기가 들어가 있는 상태로 녹았다 얼었다 녹았다 얼었다를 지금 반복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현재 이제 대표적인 이제 해빙기 얼음, 스펀지 얼음이라고 하죠. 스펀지 얼음 상태이기 때문에 얼음 탈 때는 상당히 조심하셔야 되고요. 제가 탄 이거 응달이죠. 이 응달 쪽으로 들어오셔서 낚시는 저기 양지 바른 곳, 여기 얼음 색깔이 틀리죠. 요런 곳을 지금 공략하는 게 좋습니다. 다만 저런 양지 바른 곳, 요 물이 먹은 얼음이죠. 이렇게 하얗게 물 먹은 곳은 이제 오후에 들어가면 빠질 가능성이 큽니다. 따라서 오전 일찍 오셔서 요 수초가 이렇게 물 먹은 얼음 뚫고 나오셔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진출입할 때는 이렇게 음지죠. 음지 쪽은 얼음 10cm 이상 이만큼 두껍습니다. 그리고 짱짱하게 얼어 있으니까 항상 낚시하실 때는 음지 쪽으로 들어오셔서 양지 쪽으로 낚시를 한다. 요거 기억하시고 하신다면 안전하게 얼음 낚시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라이트닝 온 곳은 이제 수로입니다. 이제 수로권에 제가 이제 굵직한 붕어 한번 낚아보고자 들어왔는데 물이 너무 맑습니다. 지금 현재 얼음이 녹았다 얼었다 녹았다 얼었다를 지금 반복하고 있어 갖고 수온이 굉장히 낮습니다. 손에 물을 넣어보면 거의 얼음장, 아주 손이 그냥 쩡쩡 얼어 들어갈 정도로 매우 수온이 낮습니다. 따라서 지금 현재 이 안쪽에는 물색이 너무나도 맑습니다. 아주 맑은 터라 거의 수돗물 수준입니다. 수돗물 수준이어 갖고 지금 입질 굉장히 까칠하고요. 라이트닝의 지금 입질은 4번 정도 받았습니다. 낚시는 약 2시간 정도 했고요. 2시간 동안 4번 입질 받아서 이제 2마리 정도 건졌습니다. 제가 잡은 고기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요렇게 8치급 한 마리 하고 블루길 한 마리 잡았고요. 수로 붕어답게 붕어 참 이쁩니다. 7, 8치급 황금색 땡글땡글한 붕어 이렇게 한 마리 잡았고요. 블루길 한 마리 이렇게 잡았습니다. 지금 물 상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바닥이 보이죠? 요 아래 이렇게 바닥이 보일 정도로 현재 아주 물 수온이 굉장히 낮고 바닥이 보입니다. 이럴 때는 이제 굉장히 조용히 해야 된다는 거 기억하시고 입질 까칠하다는 거 인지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앞에 보이시죠? 맑게지는 얼음, 스펀치 얼음은 이렇게 맑게지고 물이 올라올 때 굉장히 위험합니다. 따라서 이런 곳들은 들어가시면 안 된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얼음 낚시 이제 해빙기 얼음은 굉장히 주의하셔야 됩니다. 응달 쪽으로 들어오셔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얼음 상태 좀 안 좋다 싶을 때는 빠른 철수 저희가 추천드리겠습니다. 라이트닝 오늘 뭐 이제 2시간 반, 지금 이제 11시 정도 조금 안 됐고요. 한 10시 반 조금 넘어가고 있습니다. 낚싯대 이렇게 해서 지금 앞에 5, 5칸부터 여기 앞에는 2, 4칸까지 펴서 오른쪽으로는 7칸까지 폈습니다. 이렇게 지금 물색이 맑고 지금 수온이 굉장히 낮을 때는 극도로 조용히 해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얼음판 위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시는 것은 이제 다른 분들에게 민폐라는 거 기억하시면 여러모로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경기도 시흥시 물왕동에 있는 낚시가는길 매장 오시면 여러분들께 이렇게 조용한 얼음 낚시 포인트들 소개해드리고 있으니까 한 번쯤 방문 부탁드리고요. 필요한 얼음 낚시 장비 저렴하게 저희가 분양하고 있으니까 여러모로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구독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더 좋은 조황정보, 포인트 소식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